네, 안녕하세요. 저는 발표자 권정현이고요. 저희는 이제 Kaggle에 있는 대회 중 이천십구 년 데이터, Data Science Bowl, 부제는 Kids MeasureUp이라는 어플리케이션입니다. 저희 팀명은 케이씨씨인데 이제 케이씨씨의 뜻은 Kaggle Competition Challenger입니다. Challenger라고 이름을 지은 이유 중 하나는 저희가 아직 그 학습했던 학생들이고 그렇기 때문에 아직 Kaggler라고 불리기에는 아쉬운 것 같아서 일단 Challenger라고 이름 지었습니다. 목표, 아, 목차는 프로젝트 개요, 데이터 이해, 데이터 준비, 모델 및 평가, 결론 및 개선점 순으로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팀원 소개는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사용한 언어는 파이썬을 기반으로 뭐 Anaconda, Jupyter Notebook 등을 사용했고요. 다양한 분석 라이브러리를 사용했습니다. 음. 주제를 선정하게 된 이유는 십이월 이십사일에 이게 오픈된 대회입니다. 그래서 때마침 저는 Kaggle에 도전을 하고 싶었고 오픈된 대회이기 때문에 해봐야겠다는 생각이 먼저 들었고요. 그리고 Kids MeasureUp이라는 어플리케이션을 사용하는데 이거는 게임 데이터이기 때문에 None 값이 하나도 존재하지 않아서 아까 다른 팀들과 같이 None 값에 대한 걱정 하나도 안 해도 되는 좋은 데이터여서 저는 꼭 해보고 싶다는 마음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목표는 machine learning과 deep learning을 적용하여 Kaggle Competition의 상위 십 퍼센트에 랭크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지금 참가한 팀이 이천 명 정도 되는데 저희가 십 퍼센트 안에는 들었다는 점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기대한 효과는 저희가 배운 내용들을 이제 대회에 실제로 적용해 볼 수 있다는 점과 그리고 국내 대회들과는 다르게 이제 터널이라는 노트북 페이지가 있어서 다른 랭커들의 상위 스킬들을 좀 배울 수 있다는 점에서 저희가 실력 향상에 좀 이점이 있을 거라고 생각했습니다. 저희 일정표는 십일월 사일부터 시작해서 일 주차 때 일 차 dataset을 완성했고, 그리고 이 주차부터 모델링과 이제 dataset을 보완해가는 과정을 진행해왔고, 오 주차 때 최종 dataset을 완성하고 최종 모델링을 선정하게 됐습니다. 네, 저희가 사용한 분석 방법론은 크리스피디엠이고, 프로젝트 계획을 수립하고 준비, dataset 편성, 그리고 모델링 평가, 그다음 리뷰, 그리고 다시 돌아와서 한 세 바퀴를 돌았습니다. 크리스피. 그래서 과제 종료 부분이 여기 있는데 아직 대회가 끝나지 않았기 때문에 종료 부분은 언급드리지 않겠습니다. 어, 데이터에서는 이제 로그 데이터와 그 로그형 데이터고 저희가 long 데이터라는 점에서 wide set으로 변경이 필요했고 결측치가 없다는 특이점, 그리고 키값으로 사용할 수 있는 것은 installation 아이디 그리고 게임 세션이고, 그리고 데이터 준비 과정에서는 pandas 패키지를 가장 중점적으로 사용했고요. 모델링에서는 machine learning과 deep learning을 사용해서 모델링을 진행하였습니다. 분석 흐름도는 데이터가 들어오게 되면은 이제 전처리에서 이상치를 먼저 처리하게 됐습니다. 이상치를 먼저 처리한 이유는 저희가 로그 데이터이기 때문에, 아, long format이기 때문에 너무 많은 이상치들이 있다면은 연산 처리가 너무 늦어지기 때문에 이상치를 먼저 처리를 하였고, 그리고 부-, 필요하다면은 다시 포맷을 하는 방식으로 해서 재포맷을 하고, 그리고 데이터 탐색을 통해서 변수를 선택하고, 그리고 분석 기법을 적용하였습니다.
어, 데이터 이해 부분입니다. 어, Kids MeasureUp이라는 어플리케이션을 간단하게 설명을 한번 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Kids MeasureUp은 이제 아이들 삼 세에서 오 세의 아이들에게 하는 유아용 학습용 프로그램이고요. 그래서 이제 세 개의 world로 구성되어 있는데 이제 트리탑 시티는 height와 length를 가르쳐주는 것, 그리고 마그마 시티는 capacity, 아, 네, capacity, 그리고 크리스탈 케이브는 weight를 학습하는 과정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각 world는 네 개의, 네 개의 세션으로 나눠져 있는데요. 클립은 애니메이션을 통해서 이제 비디오를 보여주면서 아이들이 학습할 수 있는 과정, 그리고 게임은 문제를 해결하면서 라운드나 레벨이 있어가지고 학습 수준을 측정할 수 있고요. Activity는 목표가 존재하지 않아서 무한히 할 수 있습니다. 간단한 예로는 모래성 쌓기 같은 거는 저희가 목적성이 없죠. 그래서 계속 계속 할 수 있고 무너뜨리고 쌓고 무너뜨리고 쌓고 하는 그런 무한히 플레이 가능한, 가능한 세션이고요. 그리고 activi, 아, assessment는 저희가 마지막으로 검증해야 되는 단계인데요. 결과에 따라서 성공과 실패가 결정이 됩니다. 그래서 그 assessment를 성공하게 되면은 그 하-, 성공률에 따라서 이제 어, assessment 그룹을 나누게 되는데요. Assessment 그룹은 네 개의 그룹으로 나뉩니다. 삼 그룹은 일 회에 성공한 그룹, 그리고 영 그룹은 성공하지 못한 그룹입니다. 그리고 이 그룹은 이 회 만에 성공, 삼 그룹은 삼 회 만, 삼 회 이상 후 성공한 것이기 때문에 조금 예측하기 어려울 것이라고 보이고요. 어, 분석한 결과를 이제 평가하는 것은 quadratic weight kappa라는 방식으로 사용했습니다. 받은 데이터에 대한 정보입니다. Train 데이터는 천백만 건, 아, 네, 천백만 건이고, 그리고 테스트 데이터는 그거의 한 십 퍼센트 정도는 백만 건 정도 되는 dataset이 있습니다. 그리고 거기에 column명은 열한 column 정도가 있는데 가장 특이한 column은 여기에 보이시는 이 이벤트 데이터 column입니다. 이벤트 데이터 column은 JSON 포맷 형식으로 게임에 대한 모든 정보를 담고 있는데요. 그래서 가장 긴 이벤트 데이터의 경우는 만 칠천, 아, 만 팔천 정도의 길이를 갖고 있습니다. 그리고 다른 dataset을 주어진 거는 이제 train, train label dataset인데요. 이것은 assessment에 대한 평가에 대한 정보인 그 accuracy 그룹을 담고 있는 정보이고요. 모든 dataset은 다시 한번 long format으로 되어 있고요. 그리고 데이터의 기간은 칠월 이십삼일부터 십일월, 아, 시월 이십이일까지 약 삼 개월의 데이터를 대상으로 하고 있습니다. 어, train label 데이터에 대한 간단한 이디에이입니다. Accuracy 그룹은 이제 삼 그룹이 가장 많이 분포되어 있고, 그리고 영 그룹이 그 다음을 차지하고 있고 일, 이 순으로 분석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은 카트 밸런서가 가장 많은 것을 알 수 있는데요. 음, 그럼에도 불구하고 많은 그룹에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제 삼 그룹이 가장 많아서 이게 좀 쉬운 게임이지 않을까라고 추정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반면에 이제 Chest Sorter 같은 경우에는 assess, 아, accuracy 그룹이 삼 그룹밖에 없, 삼 그룹이 굉장히 적어서 좀 어려운 게임으로 추정이 됩니다.
다음은 test set과 그 train set의 에이디에이입니다. 어, 전체적으로 모든 비율이 test set이나 train set이 비슷한 것으로 나타나는데요. 특히 world에서는 마그마 피크가 높고 그리고 타입에서는 게임과 어, activity가 좀 높은 것으로 확인되었습니다. 다음은 날짜 시간별 비율입니다. 어, 날짜 시간별 비율을 보시면은 이쪽에 train과 test set이 비율이 나와 있는데요. 테스트, train은 그래도 좀 완만한 편에 속하는 반면에 테스트는 이렇게 한쪽이 특히 치우쳐진 경향이 있습니다. 이것은 저희가 대회를 참가하게 되면서 알게 되는데요. Kaggle에는 이제 제출 submission만 제출하는 대회가 있고 kernel을 평가하는 대회가 있어서 그 kernel에 있는 데이, 전체 데이터 set 중에 십 퍼센트만 추출하여 저희 test set을 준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분포의 안정성이 좀 떨어진 것으로 판단이 되고요. 시간전 분포를 봐, 보게 되면은 이제 아이들이 집에 갔을 시간인 아홉, 열아홉 시, 오후 일곱 시죠. 그때쯤에 가장 많아지는 추-, 추세를 보이고, 그리고 이제 아홉 시나 열 시쯤에는 가장 떨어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아까 말씀드렸던 이벤트 데이터에 대한 간단한 예시인데요. train 데이, train, 어, train 이벤트 데이터를 이제 샘플로 만 개만 추출하여서 키값이 어떤 게 들어있는지를 확인해 보았습니다. 거기서 이제 특이사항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 부분은 event count, 그리고 event code, game time은 고정 키값이어서 항상 등장하는 그 키인 것을 알 수 있었고요. 그리고 coordination 관련된 변수들은 이제 이게 어플리케이션이기 때문에 한 곳에 누르면은 발생하는 X, Y 축값, 그리고 그것을 드래그했을 때 나타나는 그런 축값 개념으로 동시에 발생하게 되고요. 마지막으로 description, identifier, media type, duration도 모두 한 번 등장할 때 다 같이 등장하는 것으로 알 수 있었습니다. 어, 그 다음은 타이틀 이벤트 코드별 비율입니다. Train test 모두 이제 Showtime, Showtime, Sandcastle Builder, 저 Scrubber Duck, 그 다음에 Bottle Filler, 이 네 가지 게임이 가장 인기가 많고 많이 실행됐던 것으로 알 수 있었는데요. Train하고 테스트 간에 다소 차이가 있었고, 그리고 이제 이벤트 코드 같은 경우에는 사천칠십 번이 가장 많이 등장했는데요. 이 사천칠십 번이라는 이벤트 코드는 게임을 이제 진행함에 있어서 이상한 곳을 클릭한다던가 그런 것에 대한 카운트에 대한 개념입니다. 그리고 나머지 이제 파란색 부분이 좀 더 많이 등장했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이렇게 이벤트 코드가 아까 말씀드린 것 같이 좀 중요한 변수로서 작동을 할 것 같아서 이제 이벤트 코드에서도 좀 더 상세하게 알아보겠습니다. 이벤트 코드는 이천 번의 경우에는 이제 게임 시작, tutorial, outro 같은 것이 들어가 있고, 삼천 번 같은 경우에는 description이라던가 정보를 전달해주고 그리고 이제 끝났을 때를 알려주는 그런 코드이고요. 사천 번과 오천 번 때는 게임을 진행하면서 발생하는 코드입니다.
이렇게 드리면은 좀 아쉬울 것 같아서 상세하게 하나 게임을 하나 파봤습니다. 이천 번으로 시작해서 이벤트 코드가 그리고 게임 진행이 지-, 되고 이제 사천 번이나 사천이십 번 같은 게임 진행 코드가 발생하고 삼천 번과 같은 종료 판정 코드가 나오고 마지막으로 이천 번으로 종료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게임 데이터가 진행이 되고 있고요. 아, 그 다음으로 이제 데이터 준비입니다. 데이터 준비는 계속 말해드리는 것 같지만 long format을 저는 wide format으로 변경하는 게 엄청 중요했습니다. Long format 같은 경우에는 천백만 건이나 되는데 저희가 만들어야 되는 wide set 같은 경우에는 단 일 퍼센트 정도밖에 안 되는 만 칠천 개 정도의 dataset입니다. 그래서 이제 일 차적으로 저희가 dataset을 만들었을 때는 이제 한 시간 이십팔 분이라는 시간이 걸리, 걸렸는데요. 그때는 데이터 프레임 연산을 무작정 시도하다 보니까는 많은 지연이 발생했고, 그래서 이것을 개선하고자 이 차 dataset을 만들려고 노력을 했는데, 이 차 dataset에서 만들 이제 연산 도구는 array 연산과 dictionary 연산, 그리고 뭐 데이터 프레임 연산 등을 많은 연산을 사용했고, 그리고 많은 column들을 추가하려다 보니까 이제 데이터가 그 아, 실행이 안 돼버리는 에러가 뜨는 상황이 발생했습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또 dataset을 만들어야 되는 상황이 발생했고, 이번에는 불필요한 row를 사전에 제거하고 그리고 필요 없는 변수들을 미리 제거한 상태에서 연산을 한 결과 약 한 시간 정도 연산 속도를 줄일 수 있었습니다. 네, 정제 흐름은 다음과 같습니다. Train 라벨 데이터가 없는 installation 아이디를 제거하고, assessment로 끝나지 않는 게임을 제거하고, 그 다음에 이상값을 가진, 예를 들면은 한 게임을 실행하는데 약 사 일 동안 밤도 새지 않고, 아, 밥도 먹지 않고 잠도 자지 않고 계속 실행한 데이터는 이것은 오류 데이터라고 생각하여 이상값도 제거했습니다. 그러고 나니까는 오십팔 퍼센트만 남았습니다. 오십팔 퍼센트만 남은 것을 이제 게임 세션 기준으로 묶어서 다시 연산을 하니까 일 점 삼 퍼센트밖에 안 남았습니다. 일 점 삼 퍼센트만 남은 것을 다시 assessment 기준으로 group by 연산을 했고, 아, 일 퍼센트도 안 남게 되네요. 결국적으로 이 최종 dataset을 완성하게 되었습니다. 저희가 변수를 선택한 방법은 이제 feature importance로 확인한 것, 그리고 상관관계를 확인하는 correlation, 그리고 모델에서 선택을 받는 select from model, 전진 선택법인 select k-best, 그리고 후진 선택법인 알에프이 방법을 사용했고요. 다섯 가지 방법 중에서 두 번 이상이라도 좋다고 말한 것이 있으면은 선택하여 최종적으로 이십육 개의 column을 선정하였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모델 및 평가 부분입니다. 저희가 이 차 dataset을 만든 시점인 이 엘지비 classifier는 일 차, 일 차 모델을 가지고 디폴트로 돌렸을 때 사 점 몇이 나와서 저희는 아, 이제 되게 잘할 수 있겠구나라고 생각했는데 이 차, 일 차 dataset에 오류가 있었고 이 차 dataset을 만드는 과정에서 에러가 너무 많이 발생하여 그 성적을 확인하기가 어려웠고, 그 이후에 삼 차 dataset을 만든 다음에도 이제 엘지비엠 classifier를 간단하게 튜닝했음에도 불구하고 되게 좋은 성과가 나와서 괜찮게 갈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다시 또 난항을 겪어서 마지막에 final dataset을 만들고 이제 최종적으로는 이제 저희는 어, blending한 모델을 사용했는데요. 엘지비엠 regressor를 blending하여 Bayesian optimizer를 사용해서 이제 hyper parameter를 튜닝하는 방법을 사용했습니다. 어, 딥러닝은 이제 Keras를 사용해서 딥러닝 모델을 설계했는데요. 어, hidden layer를 몇 개를 할 것인가, 그리고 dense를 몇 개를 사용할 것인가, dropout 비율은 얼마나 사용할 것인가를 결정을 했고요. 저희가 딥러닝을 배웠기 때문에 사용한 것도 있지만 딥러닝을 사용하면 이제 대규모 데이터에서 예측 확률이 높다는 점, 그리고 특성 공학의 문제를 해결할 수 있다는 점에서 딥러닝을 활용해보고 있습니다. 딥러닝의 진행 결과는 지금 십일월 삼십 일에 했던 모델이 영 점 삼삼칠로 가장 높은데요. 이 모델 같은 경우에는 어, 이 모델 같은 경우에는 삼 층의 layer를 사용하여 좋은 성과를 발휘했고, 또 다른 모델 같은 경우도 삼 층의 layer를 사용해서 가장 좋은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딥러닝을 계속 한다면은 삼 층을 계속 해야 된다고 생각을 했는데 machine learning이 좀 좋은 성과를 발휘하게 되어서 machine learning에 좀 더 집중하자는 생각을 했습니다. Machine learning 같은 경우에는 gradient boosting, 아, gradient descent tree 중에 이제 엘지비엠을 중점적으로 사용했고요. 엘지비엠을 중점적으로 사용한 이유는 CatBoost도 굉장히 좋은 모델인 것을 알고 있고, 그렇지만 저희 모델 중에서는, 아, 저희 데이터 중에서는 categorical한 변수보다는 저희 연속형 변수라던가 다른 변, 그런 숫자형 변수들이 많기 때문에 엘지비엠을 중점적으로 사용했습니다. 사용한 파라미터는 다음과 같습니다. Machine learning 같은 경우는 최근에 거의 이제 피피티를 만들면서 마지막으로 돌렸던 모델인 어, 엘지비엠 blending 모델이 가장 좋게 좋은 성과를 보였고요. 여기서 사용했던 hyper parameter 같은 경우에는 learning rate, max depth, 그리고 bagging fraction, bagging track, 그 다음에 람다 원 값, 람다 투 값, 그리고 num leaves 값을 조절해가면서 사용했습니다. 결론 및 개선점입니다. 저희의 결론은 이제 저희가 마지막에 만들었던 feature importance랑 같이 얘기를 드리려고 하는데요. 빨간색으로 표시된 부분은 지금 성공 여부와 가장 관련된 부분이고, 파란, 아, 초록색 부분은 시간과 관련된 요소, 파란색은 행동과 관련된 요소입니다. 당연히 빨간색과 관련된 요소들은 당연히 높은 것이라고 예상을 했고요. 그리고 시간과 행동과 관련된 부분들이 이제 많이 나왔기 때문에 이런 것들이 가장 아이들에게 학습을 주는 요소로 파악이 되었습니다. 따라서 이것들 간의 상관관계를 파악한다면 만약에 이 어플리케이션 차후 업데이트를 진행한다던가 새로운 world를 만들었을 때 조, 좋은 영향을 줄 수 있을 것이라고 같고, 이 어플리케이션이 아니라 새로운 모델을 만들게 된다면은 제 설계가 용이할 것이라고 판단했습니다.
그리고 지금 상위, 어, 상위 leaderboard에서 저희가 팔 퍼센트를 하고 있는데요. 이건 솔직히 말해서 좀 허수가 이천 명이나 되는 사람들이 있고 참가를 해서 좀 안 한 분도 있지만 이제 어쨌든 저희는 상위 팔 퍼센트를 항상 찍어서, 하지만 이제 또 계속 노력해야 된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 대회가 지금 일월 이십일까지 진행이 되는 대회이기 때문에 저희는 끝나고도 계속 할 생각이 있는데요. 그래서 이제 이것만은 피피티를 보여드리기 위해서 이제 저희가 준비를 했는데 중간 과정에서 competition 에러가 있어가지고 스코어를 좀 더 보지 못해서 모델링에 조금 빈약했던 점이 있고, 그래서 앞으로는 이제 machine learning이나 딥러닝에 대해서 좀 더 디테일하게 파볼 생각이 있고, 다른 사람들이 공개해준 kernel들을 많이 참고하지 못했기 때문에 다른 사람들의 kernel을 참고해가면서 분석 방법들을 배워나갈 생각입니다. 네, 발표는 여기까지고 질문 있으시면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십사 페이지에 데이터 정제 부분에서
모델이죠? 네.
그 이상치 가진 그 게임 세션 제거하던 하는 부분 있잖아요.
네. 네.
그래서 아까 사 일 밤새서 그 한 그 값에 대해서는 이상치로 가, 그 생각하셨다 하셨는데, 게임 같은 경우에는 그 좀 어린이 게임이어도 중독이 있을 수 있고 그거를 뭐 이제 켜놓기 켜놓고 그거를 누가 대신해 줄 수도 있는 그런 변 그런 예외적인 상황도 있을 수 있는데 그거는 이제 뭐 고려를 굳이 안 하신 이유가 또 있는지.
네. 네. 그러니까 이게 저희도 처음에 만약에 사 일 동안 진행이 됐고 만약에 중간에 행동이 없었다면은 배제를 안 했을 수도 있을 텐데 계속해서 무언가의 행동을 계속하고 있습니다. 이게 시간, 시간이 아니라 마이크로초 단위로 뭔가를 행동을 계속하고 있다는 것은 이것은 오류성 데이터라고 생각이 들어서 제거하게 되었습니다.
분석 방법론으로 크리스피 디엠을 사용을 하셨는데 도메인 이해 과정에서 본인은 몇 번 만에 성공을 하셨는지. 게임 데이터가 지금 영 번에서 세 번째 만에 성공을 하는 거잖아요. 도메인 이해 과정에서 게임을 해보셨을 텐데 몇 번 만에 성공하셨는지.
네. 한 번만 했습니다. 아이들 게임이기 때문에 어렵지 않습니다. 솔직히 이것은 그냥 뭐 어떤 것의 무게가 더 무거운가, 어떤 것의 키가 더 큰가 이런 것을 재는 거기 때문에 별로 어려운 게임이 아니지만 아이들의 입장에서 보았을 때는 어려울 수 있는 게임이기 때문에 그것을 어른의 잣대로 재면은 아마 안 될 거라고 보입니다.
전 성공을 못 해가지고.
아, 아, 네, 그럴 수도 있죠. 네. <laughs> 처음 해보셨으면 그럴 수 있죠. 네.
그 딥러닝 진행하실 때 그 총 진행하신 기간이 어- 일주일쯤 하신 건가요?
네. 딥러닝은 많은 기간을 진행하지 못했습니다.
그러면은 그거를 애초에 좀 아, 딥러닝의 스코어가 조금 낮게 나올 것이다라는 걸 전제를 하고 시도를 하신 건가요? 아니면은?
저희는 원래 처음에 machine learning에 일단 치중하자고 생각을 하고 있었고, 딥러닝도 가기는 가지만 이제 솔직히 딥러닝을 배운 시간보다 저희가 machine learning을 배운 시간이 더 많았고, 그리고 대부분의 사람들이 활용하는 있는 자료들이 다들 machine learning이었기 때문에 machine learning에 좀 더 투자를 하는 게 옳다고 생각하여 딥러닝을 더 하고 싶지만 저희가 팀원들이 좀 없어진 관계로 <laughs> 네, 더 진행하기 힘들 거라고 생각해서 machine learning에 더 치중하게 되었습니다. 또 질문 있으신가요? 없으시면 네, 감사합니다.